안녕 유튜브들아, 오늘은 발로란트에 현재까지 공개된 7.09 PBE 신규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왔어. 와, 이번 업데이트가 본섭에 적용된다면 인게임에 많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같이 알아보자고. 그럼 시작! 첫 번째, 저지의 탄창 변화. 현재 저지는 7발의 탄창과 21발의 여유 탄창을 갖고 있는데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 5발의 탄창하고 15발의 여유 탄창으로 변경되었어. 두 번째, 스카이와 페이드의 스킬 판정 범위 변화. 사이퍼의 트랩의 적용 높이가 스카이의 늑대는 허리 높이 아래로, 페이드의 추적기는 발 높이와 머리 높이 사이로 트랩이 발동되게 되었어. 이번 패치는 사이퍼 트랩 와이어가 사전에 제거되기 어렵게 되어서 상당히 사이퍼에게는 득이 되는 패치라고 생각이 돼. 세 번째, 사이퍼 영혼을 갈아 넣은 버프. 기존의 트랩 와이어는 설치 후 작동되면 파괴되었는데 이번 패치로 인해서 이제는 파괴가 안 되고 0.5초 뒤 재발동으로 바뀌었어. 그리고 기존에는 트랩에 걸리면 3초 뒤에 기절이 되었던 게 1.5초로 감소되었고, 이는 엄청난 버프라고 생각이 돼. 마지막, 레이즈 스킬의 너프. 첫 번째, 페인트 탄은 1, 2차 폭발 범위하고 데미지가 감소가 되었고 구조물에 입히는 피해 배율이 기존의 2.5배에서 1배로 다시 감소가 되었어. 두 번째, 폭발팩은 기존에는 폭발 표시등이 들어오지 않아도 넉백과 함께 데미지가 들어갔다면 이제는 표시등이 들어오지 않으면 넉백만 작용되도록 변경이 되었어. 그리고 폭발 표시등이 켜지는 시간이 1초에서 1.5초로 증가되었고, 자, 어쨌든간에 저튼간에 이렇게 7.09 PBE 서버 업데이트 알아봤고, 오늘도 내 영상을 봐줘서 고맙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자고. 그러면 끝! 안녕!
We keep seeing their eyeballs glued to us on the sidewalk. But that look could kill. Oh, they are trying so hard.